광물이 부족합니다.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사랑스러운 대군주를 더 생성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세요. 아주 재미있는 친구들이라니까요. 오, 프로토스! 최첨단 기술과 테란 미치광이의 싸움이라니! <laughs> 테란 과학자 말이에요.
이곤 위성을 조금 더 배치하세요. 그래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온라인. 이쑤시개를 물고 모든 적을 날려버리겠습니다. 아, 입이 없어 이쑤시개는 어렵겠습니다. 이곤 위성을 어떤 구성으로 배치하느냐에 따라 상황이 크게 달라집니다. 잘 선택하세요.
연구 완료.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럼 잘 지켜보세요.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중간 지점을 통과해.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간다.
명령 확인. 최고의 친구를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연구 완료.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 확인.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뫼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듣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이곤 위성을 더 배치할 때가 됐습니다.
연구 완료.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 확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명령 확인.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그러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연구 완료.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무슨 일입니까, 이곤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열차가 탈출했다. 지금 상관의 명령을 거역하겠다는 건가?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대기 중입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연구 완료.
안녕, 최고의 이곤 위성을 더 배치해서 우리 꼬마 친구들이 물레게 해주세요.
명령 확인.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대기 중입니다. 명령 확인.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안녕, 최고의 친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에 이곤 위성이 더 필요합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연구 완료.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잠시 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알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명령 확인. 전장을 이곤 위성으로 뒤덮으십시오. 진짜 도움이 된다니까요.
말씀만 하십시오.
멋진 건 말할 필요도 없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곤님. 말씀만 하십시오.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곤님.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곤 위성을 더 배치해서 우리 꼬마 친구들이 힘을 내게 해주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명령 확인. 말씀만 하십시오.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연구 완료.
발리우스가 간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네? 명령 확인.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응? 이건님,
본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명령 확인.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무슨 일이죠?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적이 오고 있어, 꼬마 친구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어떻게 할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연구 완료.
전장에 이곤 위성이 더 필요합니다. 그건 동력전환해 보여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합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곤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만 하십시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최고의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